네, 안녕하세요. LIG넥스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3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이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주가가 급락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건지, 앞으로의 흐름은 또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IG넥스원이 이번 실적이 3분기가 매출 같은 경우에는 자, 1조 492억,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41.7% 상승했고, 또 영업이익은 896억으로 전년과 비교를 해서 72.5%나 늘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3분기 실적 잘 나온 거 맞고, 그리고 이 절대적인 수치보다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LIG 넥스원 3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예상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예상치보다 LIG 넥스원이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7% 정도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6%나 상회를 했어요. 그럼 사실 이거는 예상치보다 실적이 잘 나왔으니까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보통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요, 당연히 실적이 생각보다 잘 나왔으니까 호재로 반영이 되어야 정상인 건데, 이 LIG 넥스원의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자, 물론 이번에 3분기 호실적 나왔지만 앞으로의 전망이 조금 어렵다라는 이런 레포트들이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3분기는 물론 실적 잘 나왔지만 이게 4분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지금 계절적으로 수주가 많아지는 4분기에 개발 관련 손실 충당금을 쌓으면서 수익성이 조금 악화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LIG 넥스원이 4분기에는 좀 아쉬운 실적을 내놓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또 이제 경상 개발비가 집중이 되고 국내 양산 매출 비중이 낮아질 전망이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자, 4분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자, 다만 내년부터는 수출 비중이 상승하는 구조 속에서 수익성이 지속적으로 이제 개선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년 2027년 중등으로의 천궁이 양산 매출 인식이 본격화되고 2028년 이후 이라크 공급할 또 천궁이 양산 매출 인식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수출 비중이 상승할 것이다. 자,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4분기 실적 아쉽지만 이제 중장기적으로 길게 봤을 때 어쨌든 LIG 넥스원은 성장해 나갈 거다. 자, 그럼 이거를 확실히 좀 인식을 하고 알고 나서 이제 매매 전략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4분기 전망이 조금 낮아지고 안 좋다고 하더라도 3분기에 분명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주가가 뭐 이렇게까지 내려갈 일이 있나 싶기는 한데, 뭐 어쨌든 한 번은 이제 나와야 될 하락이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앞전처럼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게 계속 질질 끌리면서 내려오는 것보다는 아예 4분기 지금 전망 안 좋을 거 한 번에 딱 반영을 하고 바닥을 좀 빨리 잡아주는 흐름까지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LIG 넥스원 실적 잘 나올 거를 어디서 제일 잘 아냐면요, 뭐 기관이나 연기금 이런 데서 국내 기업들에 대한 실적에 대한 정보가 가장 좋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LIG넥스원 이번에 실적 잘 나올 거니까 앞전부터 기관, 그다음에 연기금, 뭐 사모펀드나 금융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얘네가 매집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투자 주체들이 매집을 하고 있던 이유는 뭐예요? 실적이 잘 나올 걸 알았으니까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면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판단을 했거나, 아니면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고 방향성 바로 이제 위로 잡아서 앞으로 나올 상승을 이제 기대를 하면서 진입을 했겠죠. 근데 웬걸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는데도 주가가 떨어지니까 뭐 기관이나 연기금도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어떤 기업의 주가는 이 본래 가치를 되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흐름이 나오기도 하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올라가야 되는데 막 떨어지는 이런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럴 때 우리가 막 떨어졌다고 해서 겁먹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앞으로 이제 방향을 위로 잡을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지금 일시적으로 주가가 저렴해지고 있다라고밖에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땐 뚝심 있게 아, 이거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LIG넥스원의 주가가 결국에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다. 지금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 내려오는 속도가 가파른 만큼 바닥 잡는 것도 빠르게 좀 잡힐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LIG넥스원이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반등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나는 이거 떨어질 것 같다, 계속 내려갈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반등을 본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LIG넥스원을 내가 만약에 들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아직 매도를 할 때는 아니죠. 떨어진다고 막 손절하고 매도하고 나갈 때가 아니라 하락을 기다렸다가 바닥 잡히고 다시 반등하는 흐름을 노려보던지, 아니면 내려갔을 때 오히려 추가 매수해서 다시 반등하는 흐름 노려보던지, 그리고 안 들고 있어도 저가 매수 타점 노려서 다음 상승을 좀 봐야 되는 구간이라고 봐요. 자, 그러면 LIG넥스원을 우리가 어디서 뭐 추매를 하던지 저가 매수를 하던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냐, 이거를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일단은 지금 주가가 이제 내려가고 있으니까 개파락하면서 거래가 터졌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잠깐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주가가 싸다라고 해서 그냥 이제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하락이 진정이 되어야 그 다음에 이거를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전 저점 라인 있죠. 여기를 이탈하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 터지면서 하락 나오는 이 흐름이 진정이 되어야 된다. 자, 근데 하락이 멈출 때 우리가 어떤 거를 좀 잘 살펴봐야 되냐면 거래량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올 때 있잖아요. 거래가 빵빵빵 터지면서 내려오면 안 돼요. 거래가 이렇게 주는 거를 확인을 하고 이럴 때 잡아야 다시 거래가 붙으면서 이렇게 올라오죠. 자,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요. 지금 거래가 크게 좀 터지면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럼 이럴 땐 안 잡아요.
잠깐 지켜봤다가 이 하락의 힘이 약해지면서 바닥 잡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 바닥을 공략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지금 하락의 속도가 빠른 만큼 아마 다음 주 정도부터는 우리가 이 거래가 줄어들면서 눌림 타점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막 이렇게 V자 반등은 안 나오거든요. 내려갔다가 바닥 다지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막 급하게 안 잡더라도 바닥 다질 때 확인하면서 또 잡아도 충분히 싸게 우리가 저가 매수 타점을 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눌림 타점 한번 공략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LIG 넥스원은 이 상승을 주도를 한 주포가 있어요. 이거는 뭐 LIG 넥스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이제 마찬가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LIG 넥스원의 차트를 보면은 자, 주포들이라고 해요. 이걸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주포들이 매집을 한다라는 신호인데, 자, 이런 신호들이 뜨면 주포들이 매집하고 올라가고 주포들이 매집하고 올라가고 주포들이 매집하고 올라가는데, 여기선 추세 자체가 옆으로 가는 횡보 추세였어요. 그래서 반등이 조금 짧게 나왔는데 이게 여기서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여기가 대바닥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 그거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이 주포의 움직임을 또 잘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주봉으로 잠깐 살펴보면요. 이거 이제 주포의 움직임 뜨면은 이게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자리예요, 사실. 이런 식으로. 근데 뭐 물론 여기서는 이제 원래는 더 갔어야 되는데 변수가 생기면서 실적 발표라는 변수가 생기면서 한번 꺾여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대바닥 구간이라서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LIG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는 이제 추매 타점 잡을 때 우리가 눌림이랑 그다음에 이 주포들의 매집 타점을 좀 집중을 해볼 거다. 그래서 지금부터 LIG 넥스원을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될 때 아니면 올라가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될 때 저 혼자서 매매를 한 게 아니라요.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는 종목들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가 더 유명해지고 우리 채널도 더 커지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뭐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좀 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가 이제 매수하는 타점, 매도하는 타점 나왔을 때 알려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LIG넥스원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저한테 꼭 구독자인 거 한번 문자로 알려주시고 구독이라고 보내시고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LIG넥스원의 주가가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이제 앞전부터 얘기를 해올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주포들이 이렇게 움직임을 보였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포들이 움직이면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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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이런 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자, 근데 이게 뭐 LIG 넥스원도 이러고 올라갔지만 왜 중요하냐면요. 자, 우리 채널에서 매매를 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채널 주력주들 다 이런 식으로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을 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는데 이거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LIG 넥스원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선 4분기 전망이 좀 안 좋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내리고 있는데, 이게 거래가 터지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반영이 되는 데까지는 뭐 약간의 시간은 필요하겠죠. 하락이 진정이 되고 이 매도 물량들이 충분히 나올 때까지는. 근데 주가가 막 이렇게 앞전처럼 지지부진하게 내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내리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이렇게 거래 터지면서 확 내리고 나면은 바닥을 잡는 시점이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이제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 한번 확 내리고 금방 바닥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하락이 진정이 되면서 우리가 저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 라고 보는데, 그래서 가격적으로 보면은 저는 한 40만원 아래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40만원 아래로. 그리고 이제 내려갈 때 우리가 이제 거래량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 거래가 줄어들면서 내려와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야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많이 없고 하락의 힘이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눌림 바닥 타점 잡아서 다음 상승 한번 노려볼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LIG 넥스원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야 될지 목표가나 이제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같으면 이 세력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주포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은 자, 주포들의 목표가인 한 82만원 정도 이렇게 목표가를 좀 잡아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자, 물론 LIG 넥스원의 실적을 봤을 때 지금 계속해서 이 기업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등이 계속 이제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성장세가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저 목표가 82만 원이 불가능한 목표가가 아니에요. 뭐 결국에는 달성을 할 수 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시간적인 요소도 기간적인 부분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우리가 이제 큰 목표가를 노리기보다는 제가 중간 목표가를 하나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게 앞전에 이제 계속 우상향 하다가 이번에 한번 꺾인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완전 고점이 나오고 꺾이는 흐름이 아니라 한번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다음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라인이 어디냐면요, 자, 여기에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보면 한 62만원 정도 있죠. 여기서 저항, 저항, 저항 맞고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갔을 때도 여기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1차 목표가는 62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LIG넥스원 62만원에 매도할 때까지는 계속 같이 매매를 할 건데, 혹시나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처럼 뭐 변수가 있거나 아니면 뭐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내용이 있거나 뭐 타점이 바뀐다라고 했을 때도 제가 알려드리면서 이제 계속 매매를 같이 할 거니까, 우리 LIG넥스원 주주분들 내가 이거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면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또 이제 사야 되는 타점 팔아야 되는 타점 놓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뭐 제 영상 매번 챙겨보지 못할 수도 있고 뭐 일하면서 바빠서 타점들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도 제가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010-6790-5019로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기셔서 또 이제 우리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할 때 타점들 챙겨드릴게요. 자, 그럼 매매 훨씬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번 LIG넥스원 급락 구간 이 매수의 기회로 잘 활용해서 또 다음 상승 파동 잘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